안녕하세요. 예배를 회복하라 라는 주제로 시작된 이청년부의 수련회에 함께하는 우리 공동체 모든 구성원들을 축복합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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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같은 시간에 같은 말씀 가지고 같은 기도 제목으로 성령 안에서 함께 같이 마음을 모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제목, 가수 순서로 얘기해 주세요.
완벽해, 만족해, 만족해. 오호호.
정답만 말하세요.
뭘 고르지?
홍정이 정답.
중에 마음껏 하나 골라.
정답입니다.
간다, 간다, 간다.
어예, 어예.
엉망진창. 우리 엄마다. 말고.
아, 나 권사님 엄청 좋아해. 야, 수연아, 지금 900이야. 맞춰야 돼, 수연아. 있니?
이지수 동물농장.
알아.
나왔어, 나왔어.
완전 똑같아.
주민.
잘 봤습니다. <laughs> 내가 이랬나?
갑니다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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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영이 나가 이제.
완전 좋았어요.
고마워.
감사합니다.
안녕, 안녕.
내 마음을 가득 채운 줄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.